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최근에 하나씩 대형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대체적으로 볼 때는 실적 양호하긴 하는데요. 앞으로 꿈을 먹고 사는 게 주식시장이다 보니까 앞으로의 성장이 더욱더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들 초심을 좀 찾아서 조금 더 긴 호흡으로 이 시장을 바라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시그네틱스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지키고 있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이제 사월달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이벤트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시그네틱스의 주가의 흐름이 자 삼월 십삼일을 한번 고점 찍었죠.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박스권 형성하는 것 싶더니 쭉 한번 하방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한번 어제 이어서 오늘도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자 십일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하는 가운데 현재 거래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시그네틱스 종목은요, 이 반도체 패키징 기업인데 주로 엠유에프 관련해서 특허를 다수 보유를 하고 있고, 특히 고대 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라인을 가동 확정적입니다. 여기에 좀 개별주 모멘텀으로 충분히 상승도 가능하고요. 최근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자, 엠알 엠유에프 자, 십육 단 에이치비엠 적용 소식이 전해짐과 동시에 다시 한번 주가를 좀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시그네틱스가 이 관련해서 이 기술을요 다수 지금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게 시장에서 많이 부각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시그네틱스가 이 엠유에프 기술 관련해서도요, 에이치비엠 반도체 시장 압도적인 일 위를 좀 달리고 있거든요. 사실 뭐 이미 앞서서도요, 이 삼성전자가 이 주목했던 이 에이치비엠 기술 해외 고객사에 공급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도 강세를 보인 바가 있었습니다. 특히 삼성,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대량 납품 신기술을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삼성의 엠유에프 이 도입 소식이 검토되면서 더 큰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는데, 이제 앞으로 삼성전자가 반도체 패키징에 활용될 수 있는 이 소재로 이게 바로 엠유에프가 여러분들 몰디드 언더필이에요. 이 도입을 검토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큰 매수세가 몰릴 것으로 현재 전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다시 한번 자 이렇게 몰디드 언더필이요, 이 기술 자체가 지금 대세라 보시면 되는 거고, 재료만 놓고 보더라도 충분히 상으로 갈 수 있는 재료는 분명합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급등세를 보여줄 거니까요. 과연 그렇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바로 갈지, 좀 눌렸다가 올라갈지. 사실 여러분 이 재료가 정말 안 가면 어떤 재료가 갈까요? 털 사람들 털고 갑니다. 한마디로 좀 히든 종목, 이렇게 숨겨져 있던 주식이라 보면 되는 거고, 이제 터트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기점으로 해서 세력들도 더 많이 붙을 거고요. 저는 그래서 충분히 한 주 안에 자 이천오백 원 선 충분히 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이제 시총도 천오백억대에 불과하기 때문에 한참 저평가되어 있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 최근에 뭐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는 마세요. 여러분 결국엔 다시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으니까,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인 상승 더불어서 오늘 윗골 달린 장대양봉으로 오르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시그네틱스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가지 이슈나 이 모멘텀이 나와줄 텐데요. 여지껏 이 종목 관련해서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지 하시는 분들, 고점에 물려 있으신 분들 다 포함해서요. 저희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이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린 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자, 아래 하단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자, 시그네틱스 관련된 여의도 긴급 속보 올라와 있어요. 직접 이 정보를 좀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상승 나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 혼자서 기사나 뉴스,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개인적인 예측이나 감에 의존해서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여러분 이제는 아닙니다. 자, 이럴 때 여러분들 보다 좀 정확한 정보와 함께, 그렇죠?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내용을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더 크게 극대화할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요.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시그네틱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라 말씀드렸습니다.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세 글자로 그냥 시그네틱스의 시그네라고 보내시게 되면 여러분 앞에 정보는 바로 갈 겁니다. 특히 영상을 보시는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많이 계신데 그런 분들은 뭐가 가능해요? 한 발 빠른 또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혼자 감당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확실하게 본격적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는요, 이 대응이 필요해요. 왜냐? 세력들이 더 많이 흔들면서 올릴 거거든요. 이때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충분한 소통을 통한, 그렇죠, 이 피드백과 함께 대응할 수 있도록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아시겠죠 여러분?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다 서로 수익률이 달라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자, 시그네틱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시그네틱스의 시그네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시그네틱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에스케이 하이닉스, 엠알, 자, 엠유에프 바로 십육 단이죠. 고대역폭 메모리 적용 소식 관련해서 관련 기술을 다 갖추고 있는, 그렇죠? 지금 시그네틱스가 주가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시그네틱스가 이 관련 기술을 많이 좀 보유하고 있거든요. 무엇보다 최근에 반도체 패키징 기업 이 시그네틱스가 최근에 수요 급증하고 있는 이 고대 역폭 메모리, 자, 이거의 생산 방식으로 부상하고 있는 이 신기술, 이 신기술을 활용한 제품들을 이미 해외 업체에서도 공급한 바가 있고요. 특히 세계 최대 메모리 제조 기업인 삼성전자가 주목하고 있는 기술인 거 분명합니다. 당연히 이 결과치로 향후에 시그네틱스한테 수혜가 이어질지가 굉장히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는 거죠. 특히나 시그네틱스가 뭐 미국의 광대역 통신용 칩 전문 기업인 맥스리니어와도 다른 이 글로벌 반도체 기업의 이 molded underfill, 이 기술 관련해서도 제품을 현재 공급 중에 있습니다. 결국은 미래가 보이면 주가는 반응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이렇게 인공지능 에이아이 인기와 함께 또 인공지능 반도체의 속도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 에이치비엠, 이 수요 자체가 지금 워낙 또 급증한 추세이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볼 때는 이렇게 엠유에프, molded underfill 기술이 훨씬 더 크게 주목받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확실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좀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고 또 반영된 것인지 선반영이겠죠? 아직은 정확히 모름 여러분, 당연히 주가가 오르더라도 한편으로 마음이 불안할 수 있습니다. 또 흔들릴 수도 있고요. 더군다나 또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럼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고 가는 겁니다. 자, 차트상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주가는요, 자, 고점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박스가 형성하는 가운데 하방 흐름이었지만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이제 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 자리가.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이고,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이라든지 또 세력들 더 많이 움직이겠죠? 흔들면서 이때 여러분들이 충분히 흔들리지 않고 집중해서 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그리고 반대로 악재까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보실 게 정말 단순한 차트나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뭐겠어요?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다 이렇게 내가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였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마음 때문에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자, 시그네틱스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시그네틱스에 그냥 시그네라고 남기시게 되면 세 글자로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이 대응 방법, 추가적인 피드백 받아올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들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망설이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요. 따로 문자를 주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 확인해서 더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이런 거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벌써 이제 주 후반인데요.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실 바라면서 끝으로 이제 사월달 얼마 남지 않은 기간 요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쭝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월 삼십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제 무료 추천 종목 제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열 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